안녕하십니까. 통통통 김박사입니다. 이번 제 삼 탄에서는 어떻게 하면 글을 잘 쓸 수 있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작가처럼 글을 잘 쓸 수 있나요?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저는 이런 질문을 받으면 꼭 칠곡 할매들 이야기를 합니다. 약 십이 년 전에 경북 칠곡군에서는 칠십 대, 팔십 대 할머니들이 전쟁과 가난 그리고 여자라는 이유로 미처 깨치지 못했던 한글 공부를 시작합니다. 연필 끝에 침을 묻혀가며 삐뚤삐뚤 쓰던 글이 조금씩 틀을 잡아가고 가게에 내걸린 간판의 글씨가 점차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아들, 딸, 손주, 손녀들에게 편지도 써봅니다. 이런 할매들이 삼 년 글쓰기 끝에 시집을 출간하고 시인으로 등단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그 할매들만의 독특한 서체가 컴퓨터에 탑재되어 칠곡 할매체까지 탄생하였죠. 그렇습니다. 글쓰기는 수학이나 물리처럼 명쾌한 공식이나 비법이 없습니다. 오로지 계속 쓰는 방법이 최고이죠. 우리 인간에게는 생각의 세계, 말하는 세계, 글 쓰는 세계 등 세 개의 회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머릿속으로 생각한 것을 글이나 말로 하려면 마음대로 잘 안 되죠. 펜이 삽보다 더 무겁다나 글은 머리가 아니라 손으로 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글을 잘 쓰려면 무조건 책상에 앉아서 글을 쓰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글을 쓰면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더 많이 떠오르고 확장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글을 잘 쓰기 위한 공식은 자주 매일 글을 쓰는 것이다. 이것입니다. 물론 좋은 글을 쓰기 위해서는 생각 능력 키우는 일이 필요하죠. 저의 경우는 매일 아침 일어나서 다이어리를 펼쳐놓고 오늘 내가 한, 할 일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매일 오 분씩 갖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과 저녁 자기 전에 아침부터 그때까지 있었던 일들을 생각해 봅니다. 생각을 하는 능력이 늘어나고 뇌가 활성화되어 글 쓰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주변의 요구나 반응에 휘둘리지 않고 나다운 삶을 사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예, 글을 잘 쓰는 공식이 없다고 하니까 질문한 사람이 실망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건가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나름의 글 잘 쓰는 공식 비슷한 것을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글 쓰는 것에 대해 겁을 먹지 말자. 누구든지 제대로 된 방법으로 임계치를 넘는 노력을 하면 못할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맞춤법도 중요하지 않기에 맞춤법에 너무 집착할 필요도 없습니다. 칠곡 할매들의 사례를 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글의 수준이 낮을까 싶어서 걱정하는데 그것도 기우에 불과합니다. 자꾸 쓰다 보면 좋은 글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두 번째는 남의 글을 많이 읽자입니다. 처음에는 남의 글을 모방하기도 하고 따라서 쓰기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글을 많이 읽다 보면 본인 고유의 소재도 떠오르며 다른 사람의 글이 내 글의 소재가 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이야기를 짧은 문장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글을 시작할 때는 자신의 이야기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진, 자신의 이야기는 진정성이 있어서 독자의 마음을 열게 됩니다. 자기 이야기를 자꾸 쓰다 보면 쓰고 싶은 내용이 자꾸 확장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문장은 짧은 것이 좋은 글이 됩니다. 접속사를 사용하여 긴 문장으로 쓰다 보면 주어와 술어가 혼란스러워져 지저분한 글이 될 수 있습니다. 짧은 문장은 뭐 읽기도 편할 뿐 아니라 의미 전달력도 높아집니다. 이런 몇 가지 공식 아닌 공식을 사용하여 다음과 같은 실천사항을 실행에 옮겨보면 어떨까요? 일. 매일 한 줄 글쓰기 삼 개월. 이. 매일 세 줄 글쓰기 삼 개월. 삼. 매일 한쪽 글쓰기 삼 개월. 이렇게 한 구 개월만 꾸준히 한다면 어떻게 하면 글을 잘 쓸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싹 사라질 것입니다. 글을 잘 쓰고 싶고 나의 책을 한 권 출간하고 싶다면 구 개월만 꾸준히 해보십시오. 그럼 올 연말쯤에는 번듯한 책 한 권이 탄생할 것입니다. 머릿속에 멋진 책을 그리면서 당장 책상에 앉아보면 어떨까요? 네, 감사합니다.